여러분 안녕하세요. Claire입니다. 자, 오늘은 파트 2에 사용할 수 있는 템플릿을 가지고 왔고요. 일단 제 교재에도 없는 템플릿이어서 제가 추가 템플릿으로 수강생분들께 드리는 그런 문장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일단 같이 먼저 읽어보면요. He's facing his back against the camera. 한 번 더 해볼게요. He is facing his back against the camera. 자, 이게 너무 문장이 길다 싶으시면 줄여서 He is facing his back 이런 식으로 짧게 진행하셔도 괜찮습니다. 일단 이 문장의 뜻은요. 그는 카메라를 등지고 있어요 라는 문장이고요. 이제 짧은 버전은 He is facing his back, 이거는 그는 등지고 있습니다 라는 문장이에요. 그래서 이제 파트 2의 사진에서 남성이나 아니면 여성이 등지고 있는 사진을 보시고 설명을 하실 때, 그 행동 설명할 때 He is facing his back against the camera 라고 설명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거 문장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He is facing his back against the camera. 한 번 더 갈게요. He is facing his back against the camera. 자, 마지막 조금 더 빨리 가볼게요. He is facing his back against the camera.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파트 2 템플릿 문장 알아봤고요. 일단 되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템플릿이니까요. 꼭 암기해 보시고요. 그리고 이 버전이 너무 길다고 여겨지시면은 He is facing his back 이것까지만이라도 암기 한번 해보세요. 자, 이제 12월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2021년에 목표 점수 달성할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올클토스랑 같이 한번 인생 점수 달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 Claire였습니다.